역사의 초창기부터 인류가 삼신 상제님을 모셔온 만큼 상제님을 모신 문화를 우리가 지구촌 곳곳에서, 곳곳에서 이렇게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지구촌 곳곳에서 찾아보면 다 그게 내내 상제문화고 천제문화인데 그게 또 가장 잘 살아있는 곳이 또 등잔 밑이 어둡다고 저희 조선 땅인데요. 그래서 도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동방의 조선은 본래 신교의 종주국으로 상제님과 천지신명을 함께 받들어 온 인류 제사문화의 본 고향이니라. 그래서 우리의 일상 언어나 어떤 그 상식 속에 그 상제님 모시는 시천주 문화가 아주 생생하게 살아있는데, 그러니까 오랜 옛날부터 우리 한민족은 이 우주를 다스리시는 삼신 상제님을 너무 지극하게 섬겨왔던 거고요. 그 상제 문화는 우리 민족의 정치, 종교, 교육, 예술 모든 삶의 가치고 의식 판단의 이제 근원이거든요. 그래서 국가에서 대소사가 있을 때 국왕이 상제님께 천제 올리는 건 당연한 거고, 가정에서도 이제 개개인이 모든 문제를 상제님한테 기도를 이제 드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이제 상제 문화는 우리 생활 곳곳에서 생생하게 이제 살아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천제 문화가 뭐 이렇게 이제 임금님들이 하늘에 제를 지냈다면 이 천제 문화가 우리 가정으로 들어와서 이어진 것이 제사 문화인데요. 많은 분들은 제사 문화가 유교의 문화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 제사 문화는 천제 문화를 받아들여서 가정에서 조상님을 모시고 또 상제님께 또 제사 지내고 했던 그 문화라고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네.
수호사님, 천제 문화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네네. 이 상제님을 모시는 문화의 그 가장 대표적인 문화를 꼽으라고 하면 천제 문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역사적으로 이 제왕들이 제, 제위에 오르면 가장 먼저 어, 했던 일이 뭐냐면 상제님께 어, 제사를 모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역사, 어, 과거 역사의 역대 제왕들의 삶을 기록한 문서를 보면 수없이 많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황제는 상제님의 대행자로서 천제를 모실 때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제님과 백성을 이어주는 중매자가 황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이 상제님에 대한 학문, 그 다음에 수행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덕을 닦아서 천하 백성들을, 상제님의 덕에 대한 것을 깨달아서 백성들을 다스렸고, 또 그들은 이 상제님의 뜻이 담긴 그런 경전을 역사에 남겨서 후세 백성들이 삼신 상제님의 뜻에 따라서 어, 생활하도록 그런 하늘의 가르침을 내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천제를 모시는 분들은 원래는 황제였습니다. 하지만 어, 인류의 생활 문화 속을 들여다보면 비단 하나님을 모시는 문화는 이 그 역대 황제들만의 전유물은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의 삶 속에도 어, 이 환단고기를 보면 이런 기록이 있거든요. 예로부터 고을마다 소도가 있어 삼신상제님께 제사를 지내면서 북치고 나팔을 불어 잔치가 벌어졌다. 백성들은 저마다 자기 집 뜰 안에도 제단을 쌓아서 새벽마다 기도를 올렸으며 먼 조상의 덕을 추모하여 자기가 태어난 근본을 잊지 않으려 하였다. 그러니까 백성들도 집에 각자 제단을 쌓아서 새벽에 기도를 올리고 조상들을 모시는 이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네.
갑자기 그런 문화 시대로 돌아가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소도를 설치하고 삼신 상제님께 이렇게 제를 올리고 했던 그런 경건했던 우리 백성들의 모습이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그려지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누구나 이렇게 상제님을, 상제님께 이렇게 천제를 올릴 수 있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천자만 올릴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소사님, 이 천자 사상에 대해서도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에, 동방문화에서는 이 하늘에는 상제, 땅에는 황제라는 말이 있어 왔습니다. 이, 이 말은 천자께서, 천제께서, 그러니까 천제, 천자라는 말은 천제께서, 하늘의 상제님께서 보낸 아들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원 말이 천제, 지자에서 어, 하늘 천자, 하나님 제자, 갈지자, 아들 자자 해서 천자라는 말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천제의 뜻을 받들어서 만백성을 통치하는 역사 속의 통치자, 황제를 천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천자는 서양의 기독교 문화에서 이제 신의 아들, 신의 아들, 그 성서를 보면 Son of the God라는 신의 아들에 대한 이 가르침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서양 문화의 그런 사상과도 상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 우주의 주재자이자 천상의 통치자이신 상제님의 아들을 칭하는 말이 이 천자라는 말이고, 이 천자 사상은 이 한민족의 역사 문화가 본래 천자 문화의 종주민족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천자가 다스리는 나라를 천자국이다.
천자는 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신의 아들과 상통하고 신교를 신앙했던 동방 문화에서는 국가의 통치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자는 이 제정일치 사회의 통치자를 지칭하는 것이고, 천자는 인간 세계를 대표해서 하늘에 제사를 올리는 그런 일을 대행했던 그런 이, 이 분을 천자라고 했고, 그런 천자 문화는 이 우리 한민족의 고유한 문화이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천자 문화가 이제 도도하게 흘러가지고 고려 시대까지도 우리 천자 문화의 본향은 그대로 유지가 됐었거든요. 그 우리가 황제국으로서 어? 정말 그 자존심 지키고 살다가 좀 많이 이제 그걸 잃어버렸는데, 그 삼국유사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고구려 건국 시조로 알고 있는 고주몽의 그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원래 이제 고구려라는 것도 북부여의 이제 맥을 이었죠. 북부여를 건국하셨던 해모수께서도 스스로를 천제자라고 언급하신 바 있는데, 그 본래 고, 고주몽이 영특하고 되게 이제 영웅적 기개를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를 시샘했던 동부여 금와왕의 일본 왕자들하고 신하들이 이제 좀 위협을 가하니까 그걸 미리 안 유화 부인이 이제 떠나라고 하면서 이제 오이마리 협보랑 같이 이제 피신을 하는데, 그러니까 도망가다 보니까 엄니대수를 만나죠. 지금의 송화강인데 뒤에서는 이제 쫓아오고 앞은 강이 막아가지고 난감한 상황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강의 수신을 향해서 아시 천재지자라고. 나는 누구다? 천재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나는 상제님의 아들이라고 자신의 신원을 밝히니까 물속에서 물고기가 자라가 나와 다리를 놔줘가지고 무사히 그 고구려가 건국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의 그 국통 속에서 천자 문화는 이게 상제님하고 직결되어 있는 이야기들이고요. 지금 만주 집안현에 이렇게 천오백 년 동안 굳건히 서 있는 광개토 태왕비문에도 거기 천제지자, 황천지자라고 그 기록이 분명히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천손족이라는 인식을 잊고 산 순간부터 우리가 많은 걸 잊어버렸어요. 근데 아까도 그, 그 단군 조선을 이어서 조선이라는 국호를 세운 이성계의 그 육백 년 조선도 대한제국을 선포하면서 그 상제문을 다시, 다시 되살린 건데, 그 용비어천가에서 그 자신의 아버지를 환조라고 추존하거든요. 그건 하늘의 광명이 환을 뜻한 거고, 그 이성계 다시 자신은 이름을 이단이라고 고치거든요. 그 땅의 광명을 뜻한 거고, 그리고 이 고종은 나라 이름을 대한이라고 해서 어? 그 환단한의 그 광명정신, 그 천재문화, 천자 신교문화를 그대로 생생하게 이었던 맥이 있습니다. 그것을 각성하는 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말씀하신 부분에서 나는 상제님의 아들이다 그러셨잖아요. 갑자기 기독교 예수님 말씀이 생각났어요. 어, 똑같은 <laughs> 말씀을 하셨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것을, 이것만 보아도 그 동서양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같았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말씀에서 우리나라가 천자국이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